할렐루야. 예배한 저와 여러분과 교회 속에 주의 평강과 축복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 말씀 19장 24절에서 39절 말씀을 가지고 아브라함 때문에 구원받는 롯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죄는 심판을 부른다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24절 25절 한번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24절 25절 시작. 여호와께서 하늘고 여호와께서부터 불과 유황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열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아멘. 이번에 발견되는 사실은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왜 죄를 저지릅니까? 죄를 저질러도 심판을 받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이 죄를 저지르는 거죠. 들키지만 않다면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죄를 들켰던 그렇지 않던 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한번 죄를 지으면 그 죄는 계속 남아 있습니다. 죄가 쌓이면 어느 날 그것은 심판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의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죄를 자꾸 저지르니까 쌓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기로, 그들은 생각하는 것도 계획한 것도 다 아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들의 죄가 얼마나 깊고 강대한지 모든 것을 쓸어버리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죄가 관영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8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의 진노가 그리로 죄를 막는 사람들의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해서 하늘로부터 쫓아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뿐 아니라 사랑과 동시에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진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요, 죄를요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죄를 반드시 심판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발견하는 사실은 심판은 우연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심판은 죄에 대한 단순 응답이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심판자의 의지가 있다라는 거죠. 이 세상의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은 반드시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보게 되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우리가 죽게 됩니까? 왜 심판을 받게 됩니까? 죄로 인하는 거죠. 그리고 한 번 죽은 것은 반드시 정하신 것이다.
꼭 죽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죽게 되는 사실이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요, 불길한 것이 아닙니다. 죽는 것이 우리는 축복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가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죽습니다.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여러분요, 죽으면요, 여러분 내가 가진 것, 내가 소유한 것, 지식, 명예, 권력, 물질, 건강 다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는 늘 뭘 준비해야 됩니까? 죽음을 준비한 자가 지혜로운 자다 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됩니다. 또 하나는 24절 25절 발견되는 진리는 무엇입니까? 심판은 개인의 심판도 있지만 집단적 심판도 있다는 것입니다. 유향불의 심판이 소돔과 고모라에 내리게 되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내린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이 내릴 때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하나님을 믿어도 그 도시 안에 있으면 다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개개인적으로는 억울하지만 도시가 망하니까 개인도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25절에 보면 그 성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 심판으로 그 성만 멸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이 멸망을 받게 되고 거기에 사는 백성과 그 땅에 있는 모든 것이 멸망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이 죄를 지으면요, 개인이 회개하면 됩니다. 그러나 집단이 심판을 받게 될 때는 어떻게 됩니까? 거기 살아가는 방법은요, 착하게 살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됩니까? 그 도시에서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깡패가 그 집단 속에 있으면 착하게 세상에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착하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매일 죄를 저지른 거죠. 그래서 죄를 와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 노래 끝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스스로 것은 뭡니까? 그래서 나오는 것입니다. 집단적인 심판이 있을 때 산 길이 어디 있습니까? 거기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사실. 그래서 심판이 면할 수 있다는 거죠. 첫째로 소금기둥이 되신 롯의 아내를 보게 됩니다. 26절에 보게 되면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26절입니다. 시작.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롯의 아내는 롯과 함께 아브라함을 따라 갈대우를 떠나던 사람이고 그와 함께 오래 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어떤 기회가 있을 때 아브라함을 떠나 소돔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소돔이 멸망할 때 롯으로 인해서 은혜를 받아서 천사의 도움을 받아 성밖으로 빠져나가는 축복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20절에 보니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다 보아서 소돔 기둥이 된 비참한 운명을 받게 됩니다. 소돔 기둥이 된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요, 천사를 통해서 롯과 그의 아내 딸들을 소돔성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일단 위기를 극복한 것입니다. 근데 소돔성 밖으로 끌어놨다고 해서 구원이 완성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천사는 뒤를 돌아보거나 머무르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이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한 번 구원받을 때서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요, 앞으로 표대에서 계속 전진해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나갈 때 위기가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시면 충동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과거로 돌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과거로 돌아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리 과거가 좋았고 화려했고 미련이 있다고 할지라도 과거로 돌아가면 죽는 것입니다. 우리의 갈 길은 표대에서 앞으로 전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아, 내가 과거에 이랬는데, 내가 젊었을 때 이랬는데, 내가 과거에 이랬는데, 그러면서 과거에 얽매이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은 그렇다 할지라도 믿는 사람은 과거로 돌아가면 안 되는 거죠. 왜 뒤를 돌아봤을까요? 두 가지를 추측할 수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뒤를 돌아보거나 머물지 말라고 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무서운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가볍게 여긴 거죠. 마치 롯의 사위가 말씀 무엇을 여겼습니까? 하나님의 경고를 농담으로 여겼다고 말씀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농담으로 여기면 안 됩니다. 심판을 받게 되었으니 빨리 그것을 빠져나오랬지만 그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받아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를 돌아본 무슨 뜻입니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또 왜 뒤를 돌아보았습니까? 소돔에 대한 미련 때문에 그러는 거죠. 여러분, 소돔은요, 화려한 도시입니다. 마치 현대인들이 꿈꾸는 무지개 같은 그런 도시입니다. 문화가 발달되고 향락을 즐기신, 세상 즐거움을 누리시는 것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그리고 세상에 거기서는 뭡니까?
그런 쌓았던 명예, 물질 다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 물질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 세상의 것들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 세상의 즐거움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포기할 용기가 없을 때 우리는 과거로 돌아가는 미련이 있는 것입니다. 요새는 미련이 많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뒤를 돌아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미련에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심판하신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27절, 28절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노희성 권사님 27절을 읽어주세요. 노희성 권사님 27절, 28절 읽어주세요. 28절까지요. 아멘. 심판의 사년을 보게 되면 한 도시가 멸망해가는 모습이죠. 그것은 연기 가마에서 치밀어 오르는 것을 연기 같았다고 말합니다. 현대식으로 표현하면 보석구름이 피어 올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은 순식간입니다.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죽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죽는 것은요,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순간입니다. 돈이 빠져나가는 거, 명예를 잃는 거 순간입니다. 건강도 순간입니다. 아브라함 멀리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것을 봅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요? 붉은 심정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최소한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머무른 것은 화려한 소돔성에 머무른 것보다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약속의 땅은 고통스러운 땅입니다. 기근이 있고 화려하지 않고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환영하지 않는 것입니다. 외로운 것입니다. 거룩한 것입니다. 옳은 일 언제나 그렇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것이 옳기 때문에 묵묵히 걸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옳은 길을 가야 합니다. 힘들어도 고통스러워도 하나님 원하는 길을 가야 합니다. 그러나 편한 길을 할지라도 하나님 원하지 않으면 그 길을 가면 안 되는 거죠. 고통스러운 땅이지만 믿음의 사람은 그것이 옳기 때문에 간 것입니다. 반면에 아브라함과 사라는 우직하게, 그런데 소돔성은요, 화려했습니다. 문화된 도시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 안겨줄 것 같은 도시였습니다. 롯과 아내는 그런 것을 선택을 했습니다.
반면 아브라함과 사라는 매력이 없는 기근이 있고 척박한 그 땅을 선택했습니다. 결과 무엇이었습니까? 매력인 도시는요, 잿더미가 되어버렸습니다. 무엇이 축복입니까? 약속의 땅에 머무는 것이 축복입니다. 인생은 전체를 보아야만 합니다. 단면을 보면 실수하기가 쉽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계속적인 성공이 될지는 가봐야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지금의 실패가 결코 영원한 실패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단면으로 잘라놓고 보면 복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분이십니다. 자기가 택하신 백성을 하나님은 보상하십니다. 지는 것 같지만 이기고, 안 되는 것 같지만 되고, 망하는 것 같지만 사는 것이 하나님의 길입니다. 여러분, 넓은 길하고 다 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좁은 길일지라도 하나님 원하는 길이란다면 그 길을 우리는 선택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박수와 또 명예가 있는 직장이 갖는 것이 성공이 아닙니다. 돈을 적게 벌어도 명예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원하는 길이라면 그 길을 가야만 하는 것이 신앙의 모습입니다. 소돔성이 멸망한 현장을 목격한 아브라함, 이런 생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뤘을까? 아브라함이 죽었을까? 아니면 살았을까? 그는 롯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과연 롯은 구원받을 수 있을까? 안타까운 마음, 기다림, 같은 마음이 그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마음, 아브라함의 마음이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심판 중에 피할 길을 주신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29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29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엎으신 중에 내보내셨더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그 성 엎으신 중에 롯을 내보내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에 롯이 구원을 받았습니까? 아브라함 때문에 롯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은 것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위기와 심판에서 다 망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망할 때 다 망하는 것 같으나 망하지 않습니다. 피할 길을 주십니다. 축복의 예배해 주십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완전히 초토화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그 엎으신 중에 롯을 구출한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한 사실은 무엇입니까? 중보기도의 능력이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롯을 구원했습니다. 누구 때문에? 아브라함 때문에. 아브라함이 뭐 때문에 뭐 때문에 구원했습니까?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 때문에 하나님이 롯을 구원해 주었습니다. 창세기 18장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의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거기에 의인 50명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쭉 내려오잖아요. 몇 명까지? 10명까지. 근데 하나님은 그래도 내가 멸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소돔과 고모라는 몇 명이 없었습니까? 10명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모든 걸 다 양보했습니다. 처음에 숫보로 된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29절에 보니까 그 기도는 헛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 안 들으신가 보다. 왜 내 기도 안 들으실까? 내게 이렇게 문제가 많은데, 내게 문제가 쌓여있는데 왜 하나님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실까? 우리가 생각할 데가 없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신다는 거죠. 아멘. 하나님 여러분을 듣지 않은 것 같고 응답이 없는 것 같은 기도도 하나님 응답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백성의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응답되고 기억하심가 되는 것입니다. 롯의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없을 때 하나님 아브라함의 기도의 중보기를 기억하셔서 롯을 구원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온 것도요, 엄밀히 따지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아서 이 자리에 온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를 드렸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에서 기도하십시오. 기적이 일어납니다. 층에서 기도하십시오. 기적이 일어납니다. 가정을 위해서 남편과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도는 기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그래서 뭐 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중보의 기도를 드리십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자요, 그래서 간구하시는 자다. 아멘. 예수님 뭐 하신다고요? 기도하신다. 간구하신다. 할렐루야. 또 누가 기도하십니까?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탄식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을 기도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 믿게 된 까닭은 누군가 저와 여러분에서 아브라함처럼 기도한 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을 때 그 연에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까닭에 여러분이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 한다면 이 메시지가 드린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기도하면 다른 삶이 살고 한 나라가 산 역사가 일어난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0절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30절 말씀.
시작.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아멘. 롯은 아브라함의 기도 덕분에 살아났지만 롯 자체는 엄밀히 따지면 믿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간신히 구원받은 사람, 창피하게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롯은 소알에 갔지만 불안합니다. 그래서 두 딸과 함께 거처를 옮겨서 하나님이 처음에 도망가려 했던 그 산으로 갑니다. 여러분, 롯은 항상 인간적인 생각, 늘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요, 인간적인 생각 갖지 마세요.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선택의 결과. 소알을 선택한 까닭도 두려움 때문이고 산으로 도망간 이유도 하나님 가라고 해서 믿음을 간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하고 위기를 피해버리고 온 생각 때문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이나 인간적인 생각으로 선택한 것은요, 갈수록 우리가요, 위기를 만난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자기 딸과 동침한 사건입니다. 우리 한번 31절, 33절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누가 읽겠습니까? 31절, 33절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 빼들 사람이 이 땅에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멘. 믿음을 잃어버리고 두려움을 가득 찬 곳에는 우리는 항시 실수할 구멍이 있습니다. 위기의 구멍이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들이 아버지와 동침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동기는 나쁜 동기는 아닙니다. 자손을 번성하자라는 것은 물론 선한 동기입니다. 근데요, 목적이 옳다고 수단과 방법을 바꾸러 괜찮은 것은 아니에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목적에서 수단과 방법을 얼마나 바꿉니까? 목적으로면 수단과 방법도 옳아야 되는 거죠. 인간적인 방법은 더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왜 그들이 그런 말씀을 했을까요? 그것은요, 엄밀히 따지면 그들은 하나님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자손을 낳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줬을 것입니다. 근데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서 인간적인 방법, 인간적인 수단을 동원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전통 방법, 문화적 방법, 그들이 살아왔던 소돔과 고모라의 사고의 방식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했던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아버지를 딸들이 범하는 것입니다. 엄청난 죄악이 아니겠습니까? 상상할 수 없는 죄악이 롯의 가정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동침하는 위험스러운 상황까지 이르게 됩니다. 처음에 누가 범했습니까? 큰딸이 아버지와 동침하고 술을 마시고 아버지를 동침하고, 또 3, 4절 45절을 보면 우리 한번 33절 35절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튿날에 큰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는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전하자 하고, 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멘. 술을 아버지에게 잔뜩 마시고 큰딸이 동침한 다음에 또 누구에게 동침하게 합니까? 동생이 같이 동침하라고 해서 술을 잔뜩 마시고 동생이 또 아버지와 동침하는 그런 일들. 엄청난 죄악이 아니겠습니까? 소돔의 문에 젖어들었어요. 죄의식이 없는 거죠. 그걸 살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잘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저 사실을 발견합니다. 성경은 부끄러운 일을 감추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사실입니다. 사실 그대로 말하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런 일이 가정에 일어난다면 드러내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부끄러운 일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 놀라운 사실은 딸들에게는 죄책감이나 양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깊으면요, 양심이 마비되는 거죠. 양심이 마비되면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거죠. 원래 현대인들이 그렇습니다. 죄를 저지르면서 죄인 줄 몰라요. 떳떳해. 얼마나 양심이 마비되었습니까? 화인 맞은 양심이 되는 거죠. 여러분, 죄가 그렇게 무서운 거죠. 그들은 소돔과 고모라에 오래 살았기 때문에 그것을 죄로 느낄 수가 없는 거죠. 아버지를 범하면서도 술을 마시고 죄를 범하면서도 죄를 죄로 여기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를 무엇으로 양육하겠습니까? 말씀으로 양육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너 그러면 안 되잖아, 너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런다고 해서 그럼이 변화됩니까? 우리는 말씀으로 기도로 양육해야 되는 거죠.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지 않으면 내 자녀들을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세상의 문화가, 세상의 교육이.
세상의 기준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세상을 따라가는 우리에게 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심판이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36절, 37절 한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36절, 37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딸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 족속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베냐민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두 딸이 이제 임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들 낳은 아들은 이스라엘을 갈등 관계에 있는 모압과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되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노아 시대에 물의 심판이 지나가고 불과 유황의 심판이 지나가도 죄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심판하면 죄가 사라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죄는 숨죽도 죽지만 심판이 지나면 죄는 다시 살아나는 거죠. 이것이 죄입니다. 이 죄가 지금까지 오는 거죠. 여러분, 노아 심판이 있었고 소돔과 고모라 심판이 있었습니다. 근데 죄가 끊어졌습니까? 끊어지지 않고 지금까지 이어온 거죠. 이것이 무서운 거죠. 죄의 파도가 무서운 거죠. 더 무서운 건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시대, 죄를 당연히 여기는 시대, 죄를 합법하는 시대, 그리고 그것이 옳다고 여기는 시대가 오늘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죄를 파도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여러분 물의 심판도 아니고 불의 심판도 아닙니다. 죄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예수 보혈의 피입니다. 여러분 안에 흐르고 있는 죄의 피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채찍이 아닙니다. 징계가 아닙니다. 심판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뿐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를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그의 의지해야 됩니다. 그때부터 죄의 파도로부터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저는 심판을 가져옵니다. 죄로 인해서 노아 시대 물의 심판을 받았고 소돔 고모라 시대 유황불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죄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를 통해서 롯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내 가정이, 내 자녀가, 내 가족이, 내 이웃이, 내 친척이 구원을 이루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중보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서, 임족의 영혼을 위해서, 이 나라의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의 기도를 드려 올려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그 길에 돌아서고 회개하고 주의 의지하여 우리가 샘받고 변화되는 성도의 삶으로 덧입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